일이삼칠. 일이삼칠오네요. 네가 황보동건이냐?
빨리 좀 하면 안 돼?
네가 위치를 알려줘야지.
황보동건?
그래. 근데 다들 날 치타라고 불러. 내가 또 치타처럼 존나 빠르거든.
그래, 치타든 뭐든 마음대로 해. 난 상관없으니까. 어떻게 왔지?
야, 차 타고 왔지. 걸어 왔겠냐?
그래.
이 근처에 주차해뒀어.
운전은 내가 할게.
가자. 그래서 뭐 가져갈 거 없습니까?
야, 이런 개 씨발 놈들이야!
난 뭐 눈이랑 귀가 없냐?
어딨어?
쏴버리기 전에 주둥이 닥쳐.
어딨어? 아, 얘네가 다 적들이야? 일로와. 그래, 일로와. 따라와. 너 얌전히 따라와야 된다. 그냥 싸워버릴까요? 어? 어차피 전투는 해야 될 건데? 아, 여기로 나가면 되네. 제가 지나가고 나면 가자. 일로와. 따라와. 황보동건 따라 나와. 그래. 저 차까지 뛰어간다. 야, 타.
으, 씨발.
그래.
어우, 존나 아슬아슬했는데 그래도 우리가 해냈어.
우리?
우리? 내가 없었으면 넌 모텔 바닥에서 뒹굴고 있었을걸.
네. 아, 즐거운 시간 보내겠습니다. 제가 이거 하다가 채팅창을 자주 못 봐서 죄송해요.
아이, 넌 별명 같은 거 없어?
V야.
없어.
저런. 그럼 이참에 뭐라도 생각해놔. 길거리에서 존나 잘 먹힐 테니까.
그래?
당연하지. 그냥 입에 착 붙는 거로 아무거나 지어내봐.
야,
그럼 사람들이 금방 기억할 거야.
V만큼 잘 먹히는 게 어딨어.
난 효과 좀 봤거든.
여기야?
좋아, 도착했어. 아, 할 일이 생각나서. 좋아, 도착했어. 내려.
야, 자, 자, 잠깐만. 아, 근데 저 새끼들 믿어도 돼? 아, 너 가면 내 콩팥 떼가고 그, 그러는 건 아니지?
레지나가 직접 고용했으니 다 확인했을 거야.
알았어, 알았다고. 아, 내리면 되잖아. 그리고 모텔에서 도와줘서 고마웠어.
그래.
현실에 온 걸 환영한다.
완벽한 일처리야, 브이. 황보가 널 미친 수사자라고 불러야 된대. 만족했단 소리겠지.
그래.
의뢰는 완료. 처리하고 돈 보낼게.
오케이. 돈 보낸 거야? 아, 이 차 타고 가면 되나 그러면? 아니지. 내가 이 차를 탈 이유가 없잖아. 내 차 호출하면 되지. 자, 다음 퀘스트는 지금 몇 시지? 오후 여덟 시 반인데? 아홉 시? 보조 임무.
청부살인? 자기 어디 있는 거야? 좀 싼 거 없냐? 이동수단? 다 너무 비싸. 아...